저자는 원래 1000벌이 넘었던 옷을 132벌로 줄입니다. 그러면서 집이 넓어지고 옷을 버렸는데 입을 옷은 더 많아지고요. 신기한 일이죠. 안녕하세요. 잇콘TV 구독자 여러분, 록산입니다. 2021년이 시작된 지 벌써 2주가 다 되어가네요. 희망찬 새해를 꿈꾸면서 여러 가지 결심을 하셨을 텐데 그 결심들 어떻게 잘 지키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새해 목표를 뭘로 세우셨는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올해는 쇼핑을 좀 줄이고 돈을 좀 아껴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만한 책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임다혜 작가님의 책 딱 1년만 옷 안 사고 살아보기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제목이 모든 걸 말해주죠. 저자는 풍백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블로거 임다혜 작가인데요. 제목 그대로 1년 동안 옷을 안 사고 있던 옷 돌려 입기에 도전했던 그런 내용을 블로그에 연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정리해서 이렇게 책으로 낸 것이죠. 근데 재밌습니다. 저자의 실제 이야기를 에세이처럼 쓴 거라서 굉장히 술술 잘 읽히고요. 또 임다혜 작가가 워낙 글을 유머러스하고 찰지게 잘 써요. 그래서 블로그도 이른바 찐팬들이 되게 많죠. 그리고 은근히 내용도 감동적이에요. 사실 처음에 이 책을 내고 싶다는 제안을 받았을 때 제 반응이 어땠냐면 1년 동안 옷 안 사기? 뭐 그거 안 사면 되지 뭐. 책까지 내? 뭐 이랬거든요. <laughs> 사실 저를 실제로 아시는 분들은 아마 충분히 이해하실 거예요. 제가 뭐 외모를 가꾸는 거나 뭐 이렇게 쇼핑 그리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관심도 별로 없고 뭐 아는 것도 없고요. 잘 꾸미지도 못하고 그래서 뭐 사실은 밥도 아니고 옷 안 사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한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laughs> 그런데 막상 원고를 읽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단순히 옷을 안 사는 이야기가 아니라 30대 여성들의 일상과 평범한 생각이 담긴 책이라서 아주 공감이 그냥 팍팍 되더라고요. 책 내용을 살펴보면 저자는 일단 옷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솔직히 한 1000벌 되더라고요. <laughs> 옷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 거 아시죠? 베란다에 막 옷박스들 쌓여있고 막 행거 무너지고 <laughs> 막 그런 지경으로 옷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웃긴 게 그 옷들이 다 비싼 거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보면은 뭐 지하상가에서 파는 티셔츠들, 블라우스들, 그냥 뭐 중저가 브랜드들 그런 것들만 한가득인 거예요. 저자가 또 엄청 알뜰해요. 상품권에 포인트에 뭐 열심히 모아서 사고 어느 정도냐면 쇼핑몰에서 생일 할인 쿠폰 날라오잖아요. 그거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려고 가입을 할 때마다 생년월일을 다르게 입력한대요. 이 정도면 거의 쇼핑 기술 만렙이라 할 만하죠. <laughs> 네. 그런데 막상 사놓고 보니까 안 입는 옷들이 너무 많고 또 싼 걸 사니까 오히려 옷이 금방 보풀이 막 일고 상하고 심지어는 비슷한 티셔츠들 막 여러 개 5벌씩 입고 <laughs> 그런 거예요. 이 책에 보면은 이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저자의 엄마가 옷장을 열어보면서 아, 핑크색 가디건이 왜 이렇게 많냐라고 하시는데 저자가 엄마 이건 핑크가 아니라 살구색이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이건 핫핑크, 이건 로즈핑크, 이건 딸기우유 핑크, 이건 인디핑크 <laughs> 이러다가 간만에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았다고 그런 에피소드들 있습니다. 여자분도 솔직히 공감하시죠? 내가 보기엔 살 때는 분명 다르다고 생각하고 샀는데 남들 보기에는 다 그냥 비슷하대요. 그리고 솔직히 사놓고 보면 내가 봐도 그냥 다 비슷하잖아요. 아무튼 이렇게 깊은 반성 끝에 딱 1년 동안만 옷 안 사기에 도전하게 된 겁니다. 재미있는 게 옷 안 사기라는 게 단순히 쇼핑을 안 하겠다, 무조건 꾹 참겠다, 이게 아니더라고요. 옷을 안 사려면 기존의 옷들 이렇게 돌려가면서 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존 옷들을 정리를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꺼내보니까 과거에 나는 왜 그렇게 옷을 사다 제꼈나 이런 반성부터 시작해서 이 옷은 지금 왜 못 입고 저 옷은 왜 못 입고 이런 기준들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과 남들이 보기에 좋아하는 스타일, 그리고 앞으로 내가 추구해야 될 스타일을 고민하게 됩니다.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나오는데요. 옷장을 정리하면서 뭘 버려야 될지 도저히 저자가 결정을 못 내리니까 남편이 도와주거든요. 근데 남편이 호피무늬는 다 탈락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남편이 조용히 고백하기를, 솔직히 나는 연애할 때도 네가 머리에 리본 달고 나오면 좀 창피했다, 이렇게 <laughs> 고백을 했다고 해요. 그렇게 10년 만에 남편의 본심을 알게 되었다는 그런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 책에는 이렇게 깨알 같은 재미가 곳곳에 있어서 읽는 재미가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저자는 한 발 더 나아가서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 나서죠. 그러기 위해서 이미지메이킹 강의까지 듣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좀 인상 깊었는데, 내가 추구하는 나의 이미지가 무엇인가를 진지하게 고민해 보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이미지 체크표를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 그리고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내 이미지를 서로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나는 나 자신을 여성스러운 이라고 생각하고 체크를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체크해 준 걸 보니까 중성적인 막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성스러움과 중성적인 그 이미지의 괴리 사이에서 내가 정말 나에게 맞는 이미지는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이미지가 뭔지를 찾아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나에게 잘 어울리는 패션 스타일을 추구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패션뿐만이 아니라 나의 전반적인 이미지 관리에도 중요한 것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Cool tone, warm tone 이런 것도 찾아보더라고요. 어울리는 컬러를 알기 위해서인 거죠. 예를 들어 카키색 계열은 나한테 안 어울리고 보라색이나 자주색 계열이 낫다. 이런 식의 내용, 이런 것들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자가 체형 관리를 시작합니다. 솔직히 몸매 좋은 사람은 뭘 입어도 티가 나잖아요. 그죠? 네, 몸무게를 줄이는 그런 날씬해지기 위한 운동이 아니라 이렇게 등이 펴지고 이렇게 근육이 붙어서 이렇게 탄력 있는 몸매를 만들기 위한, 건강해지기 위한 그런 관리를 시작한 거죠. 인상 깊었던 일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 책의 출간 기념회를 할 때 임다혜 작가님이 예쁜 블라우스에 스커트를 입고 오셨어요. 그 옷이 자기가 10년도 전에, 훨씬 전에 회사 첫 출근할 때 입었던 옷이래요. 운동을 통해서 체형을 가꾸면 아직도 그런 옛날 옷을 잘 입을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고 싶어서 일부러 그날 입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자님 진짜 존경합니다. 리스펙. 네. 이 책의 뒷부분에 가면 저자는 원래 1000벌이 넘었던 옷을 132벌로 줄입니다. 안 입는 옷들은 다 나눠주고 기부하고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꼭 입을 옷들만 남겨놓게 된 거죠. 그러면서 집이 넓어지고 아이와 함께 잘 수 있는 패밀리 침대를 바꿉니다. 옷을 버렸는데 입을 옷은 더 많아지고요. 신기한 일이죠. 이게 미니멀리즘의 힘이 아닌가 싶어요. 책에 나오는 옷 정리하는 팁 중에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리면요. 버릴 옷을 고르는 기준이 전 남친을 느닷없이 마주쳐도 괜찮은가 라고 하네요. 이 이야기는 단순함의 즐거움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여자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내가 전 남친을 잊었냐 못 잊었냐 그런 문제가 아니고 남들 앞에서 자존심이 구겨질 정도의 옷이면 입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책을 편집하면서 저도 옷장 정리를 했어요. 저는 원래 옷을 잘 안 사기 때문에 제 경우에는 버리기 위한 옷장 정리가 아니라 입을 만한 옷을 골라내고 보충하기 위한, 입을 만한 옷을 보충하기 위한 옷장 정리죠. 생각해보면 저는 그동안 옷을 제가 너무 편한 대로만 입다 보니까 상대를 별로 배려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해요. 사실 신경 써서 옷을 입는다는 거는 저 자신을 아끼는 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상대를 배려하는 일이기도 하잖아요. 저는 그런 배려가 좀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유튜브를 찍으려고 이 책을 다시 들춰봤는데 다시 봐도 뭔가 동기부여가 되는 책이더라고요.
단순히 쇼핑이 아니라 내 자신을 점검하는 그런 차원에서요. 마무리는 인상 깊은 구절 하나 읽어드리면서 하겠습니다. 그 후로 많은 것이 달라졌고 또한 달라지지 않았다. 겉으로 보기에 나는 흔히 볼 수 있는 아이 엄마 그대로다. 하지만 내 마음이 바뀌었다는 것을 나 자신은 알고 있다. 나는 하루하루 나아지고 있고 매일이 즐겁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하루하루 나아지고 계신가요? 2021년에는 저도 더 노력할 거고요. 여러분도 꼭 그렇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컨텐츠를 잇다, 사람을 잇다. 잇콘TV.